점점 크게 점점 크게
달팽이 집에
집시다. 어여쁘게 집시다. 짜잔.
힘들어?
네.
<laughs> 이제 잘까?
네.
잘했어. 좋아. 도아가 말을 너무 잘해서 엄마가 도아를 기록할 거야. 어떤 거 할까?
맘마
맘마치푸카 그릴까?
맘마치푸카 그려줘.
아, 맘마치푸카.
맘마치푸카 그려.
맘마치푸카를 그리겠습니다.
맘마치푸카는 뭘까요?
맘마치푸카.
맘마치푸카다.
맘마치푸카다.
맘마치푸카.
어때? 맞아? 맘마치푸카 맞아?
있니?
있니?
있니? 맘마치푸카 있니? 어, 여기 있니?
그거 뭐야?
뽀로로.
뽀로로야? 거기 동물 무슨 동물 있어?
곰.
곰. 호랑이.
곰.
곰.
코코기지. 엄마서.
은모소.
토끼.
토끼.
맞췄다.
맞췄다. <laughs> 잘했어요.
노아 할아버지.
노아 할아버지야? 노아 할아버지 무슨 얘기야?
뽀로로.
얘기야? 배 만드셨어?
이거 볼까?
이거 볼까?
어.
그래. 오빠한테.
아, 난 이거 줘.
비켜줘.
비켜달라고?
비켜주세요. <laughs> 어디로 가셔야 되죠?
어디야? 어디지?
도아야, 도아 오늘 어린이집에서 간식 뭐 먹었어? 어? 아, 수박? 또? 어? 주스? 오렌지 주스? 아, 또? 또 뭐 먹었어?
감자.
감자도 먹었어? <gasps> 몇 개 먹었어? 어?
수박.
도아야, 책 읽고 있어?
저기.
어?
수박.
수박이네. 도아 책이 너무 예쁘게 잘 읽는다.
이거 뭐야?
어, 뭐야? 카레네?
카레네.
어, 우리 도아 엄마가 카레 해줬었는데, 그치?
어디 갔나?
여기
다 모였네.
뽀뽀?
치즈.
한 명, 두 명,
세 명.
<laughs> 세 명. 사랑해요.
귀여워.
시아는 자고
아주 좋아요. 혼자 잤어요.
도아랑 엄마랑 아빠랑 저녁 시간이에요.
밟아.
<laughs> 짜잔.
E B C D F
에이. 아, 노래 찾으러 갈. 주세요. 보자 볼까? 짠! <laughs> 도아야, 좋아? 엄마 감사합니다.
D D D D
아빠 감사합니다. 좋아? 도아 기분 좋아?
셋, 넷, 다섯,
이건
구,
여섯.
여섯, 일곱, 여덟, 구, 구,
9.
아프, 여덟, 열.
우와, 다 잘했다.